결론적으로 이성훈님이 인기 없는 이유는 진지함이 없고 무례하고 필요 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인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성훈은 첫 등장하고 여자 출연자 첫 대면에서 무리하게 여기 여자가 두 명밖에 없구나 하면서 실망한 뉘앙스로 굉장히 여자분들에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고, 이후에도 천국도 데이트는 끝났다고 하자 여자분들에게 아, 천국도 가고 싶은데, 아, 진짜 배고픈데 하면서 안 해도 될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분이 뉴욕에서 왔다고 했는데 시력이 안 좋은 건지 키친 가든을 김치 가든이라고 읽더라고요. 그리고 최민아수님에게 영어가 더 편하면 나밖에 없잖아 하면서 마음을 떠봤지만 대답을 주저하고, 주방에서는 본인이 요리를 하고 이성훈은 테이블 세팅이나 하라고 한 걸 봤을 때 최민아수님은 이성훈에 큰 관심이 없음을 시사했고요. 그리고 최민아수님이 스크램블을 하는데 기름 온도가 낮아서 잘 안되자 이성훈은 이제 사람 있는 데서 아, 망했다 라고 하자 최민아수님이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. 이성훈님은 너무 좀 직설적인 남자어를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못쏠 느낌이 좀 나거든요. 결국에는 호감도 선택에서 이성훈님은 영 표를 받았습니다. 이후 사진 커플은 운 좋게 최민아수님과 되었고, 거기에 질투한 임수빈은 이성훈에게 바다코끼리 같아요 라고 하면서 무시를 당했습니다. 그러니까 남자들이 이성훈이 너무 농담만 하고 가벼워 보이니까 이분을 좀 무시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래 최민아수님은 이성훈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지만 커플이 되면서 서로 얘기도 하고 가까이서 보고 스킨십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면모가 보이고 친해져서 호감이 생겨서 잘 돼가는 것 같았으나 최민아수가 결국에 네 명의 남자를 어장관리하면서 이성훈은 커플이 힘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